하나님의 부르심을 잊어버리고 교만해진 웃시야의 실정, 그러니까 어리석음에 관한 기록으로 죽을 때까지 나병 환자로 지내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참 어떻게 행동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교훈을 삼아야 돼요.
네.
그래서 엘롯은 현재 아카바시 부근에 있는 성읍으로 아카바만의 북쪽 해안에 자리 잡고 있었고요. 종종 에시온게벨과 관련되어 언급되었기 때문에 같은 장소 또는 그 근처로 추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웃시야 왕이 유다 온 백성의 나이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로 15절에 보면 웃시야의 업적들에 관한 기록으로 열왕기에서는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 기자는 이러한 번영이 하나님의 인정에서 나오는 결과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이러한 정치, 경제적 정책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것이 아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다 왕국의 흥망성쇠가 인간적인 부흥, 강병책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16절로 22절을 보면 웃시야의 실정, 그러니까 웃시야의 어리석은 정책이 나타나는데 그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나병에 걸린 사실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론으로 그의 죽음과 장사에 대해 언급하였고, 역대 기자는 하나님 왕국의 통치자들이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중보자 역할에 계속 실패한 사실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진정한 통치자, 영원한 메시아의 등장을 학수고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완벽한 자가 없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멘.
그리고 16절에 보면 제단에 향을 피울 수 있는 자격은 오직 대제사장의 반차를 따르는 아론의 자손에게만 주어졌습니다. 18절에 그리고 출애굽기 30장 1절로 10절, 민수기 16장 40절, 또 18절에 1절로 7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전에서 거행되는 제사의식은 하나님께서 성별한 제사장과 레위인의 고유한 영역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별하여 구별된 자만 하나님 이 전에서 제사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웃시야가 이제 국력 신장을 기회로 교만해진 웃시야가 자기 권한 밖에 종교적 영역을 침범하고자 주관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웃시야는 왕으로서도 엄청 바쁠 텐데 왕의 사역을 이제 놔두고 그 제사장들이 하는 그 일에 뛰어들어서 그 일까지 하겠다고 나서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가 맡겨진 직무를 충실히 다할 때 하나님은 그 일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뭐 일을 많이 한다고 기뻐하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은사대로 직분대로 감당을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세상 밖의 권세가 교회 안에서도 권세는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 밖에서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에서의 이 집례하는 자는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침범해서 자기의 그 왕권을 내세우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행위라서 하나님이 용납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맡겨진 직분대로 살아가야 탈이 없고 후환이 없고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구별된 장소와 구별된 때에 구별된 사람만이라고는 세 조건이 일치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위임을 범하는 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구별됐다. 그러니까 특별히 주의 종으로 구별된 사람, 그리고 또 장소, 또 하나님께서 그때 따라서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 때나 나서서 하나님의 일에 간섭하고 하나님의 일을 또 자기가 다 저지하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3절을 보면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6세인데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렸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었어요. 왕들 중에 보면은 이게 많이 52년간 다스린 다른 왕들은 1년, 2년, 3년 아니면은 7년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4절에 보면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랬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행했어요?
정직하게.
정직하게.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과 방법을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5절이 중요해요. 5절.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그러니까 스가랴는 누구냐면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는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의 지도를 받느냐 이것도 중요하고 또 그 사람의 말에 따라서 흥망성쇠가 주어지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았을 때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데서 지혜를 얻어서 자꾸 우리가 나부터도 내 생각, 내 마음, 내 뜻대로 환경에 의지해서 사람에 의해서 이리저리 치우칠 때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겨야 될 걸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며 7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그랬어요. 하나님이 도와줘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줘야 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했다 그랬어요. 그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의 대적자들을 치고 예, 터를 넓혀서 지경을 넓혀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거, 하나님이 도우시는 축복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게 됐어요. 이 그전의 왕은 요시야 왕 때인가는 어떻게 됐어요? 암몬 사람들이 와서 치고 그 왕이 그 자손들이 왕을 죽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려오면서 다시 거꾸로 돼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기고 암몬 족속이 다시 조공을 바치는, 조공이라고 하는 건 이제 그 이스라엘 유다 족속에 이제 속해서 그들의 그 종이 된 거죠. 이제 그리고 이 8절에 보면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제 그 이름을 먼저 떨치고 알리게 해줘요. 그리고 그 이름을 두려워하게 하고 그 이름의 명성을 떨치도록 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조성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름이 우리가 아브라함에게도 말하죠. 아브라함에게도 내가 너의 이름을 온 땅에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그 이름을 모든 사람들이 듣고 너를 알 수 있게 이름이 떨치도록 한마디로 스타가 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는데 웃시야 왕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웃시야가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 애굽에서 성굽이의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했어요. 또 광야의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팠어요. 물웅덩이는 뭐예요? 물웅덩이. 네?
샘.
물웅덩이.
저수지 같은.
그렇지. 저수지 같은 거. 샘 갖고는 안 돼. 샘은 조그만 이게 그러니까 샘이 아니에요. 저수지 같은 걸 많이 팠어요. 그래서 물이 이게 이제 메말라 있는 땅에 저수지를 많이 파고 고원과 높은 땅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다고 그랬어요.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했다 그랬어요. 웃시야 왕이 농사를 좋아해서 농사를 기를 수 있도록 그 이제 물이 부족한 나라니까 많이 저수지를 만들어서 물을 고여 놓게 하고 농사 짓고 가축을 기르는데 어려움 없도록 이렇게 다 해준 걸 알 수가 있어요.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다. 군사. 그래서 이 군사는 왕에게 나라의 필수 조건이에요. 군사가 없으면은 누가 쳐들어와도 대신 나가서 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그 신라시대 때도 신라의 그 용맹한 화랑 그 청년들을 군사로서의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미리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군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교회로 말하면 군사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우리 성도.
어? 일꾼들이지, 일꾼들. 그렇지. 이제 여러 가지 직분 맡은 사람들, 그분들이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이제 교회를 부흥시키고 이렇게 세우는 군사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군사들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적군들을, 외부인들, 이단이나 잘못된 그런 사단이 들어올 때는 능히 물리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와 총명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서기관 여히엘과 병영장 마아세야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한 마음 한 뜻으로 모든 그 사람들이 떼를 지어 나가서 그 악한 것들을 쳐부시고 이겼어요. 족장의 총수가 2600명, 모두 큰 용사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의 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
그래서 이 나라나 또 우리 그 교회 안에도 항상 이제 그 지휘관들, 대장들, 앞에 있는 인도자와 또 구역장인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는요, 큰 용사들이 돼야 돼요. 그래야 자기에게 속해 있는 그 식구들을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고 잘 인도해서 주님께 바르게 설 수 있는 그런 지도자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리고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라고 그랬어요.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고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 우리가 이 에베소서 6장 10절에 보면, 10절부터 보면 우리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고, 그리고 정치가들 또 이 나라의 정치 권세자들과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잘못된 모략을 내놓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것을 따르게 할 때는 그들과의 기도로서 영으로서 싸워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요즘에는요 아주 악한 것들이 떠돌고 있는데 교회를 폐쇄하자. 교회를 폐쇄하자. 왜? 교회가 커서 이제 자꾸 교회들이 커서 이제 왕의 말도 잘 안 듣고 이제 교회 나름대로의 이제 교회들이 오히려 더 이제 힘이 세어져 가니까 이 믿지 않는 우상 섬기는 악한 영들이 무엇을 하냐? 그 국회의원들이 몇몇이서 꽤 많이 교회를 없애자, 교회를 폐지하자라고 하는 발의들을 해요. 모든 법은 어디에서 정해져요?
국회에서요.
국회에서 정해져요. 국회의원들을 잘 뽑아야 돼요. 그러니까 왕도 이렇게 저렇게 막 하는 게 바로 국회에서 하는 거예요. 국회의원들. 그래서 왕이 장관을 세워서 일을 하고 싶어도 국회에서 허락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아니 얼토당토 않게 국회에서 이 몇몇 꽤 많이 국회의원들이 뭐 하자고? 교회를 없애자, 교회를 폐지하자라고 하는 조건을 걸어놓고 지금 그거를 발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발의라고 하는 것은 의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이제 이런데 그래서 정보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정보를.
요즘엔 정보시대예요. 정보. 핵무기보다 빠른 게 정보예요. 그래서 정보를 알아서 그걸 대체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옛날처럼 아무 나라와 나라, 이웃 간에 어떤 소식도 모르고 살았을 때 오로지 사람의 전갈로만 통해서 몇 달씩 걸려서 사람의 그 소식을 알고 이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전 세계 여러 나라의 정보가 1초간에 왔다 갔다 해요. 1초간에. 다 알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옛날에 어떻게 나라가 전쟁 치를 때, 우리나라가 6.25 당할 때 어떻게 알았어요? 잘 모르잖아. 한 그 전쟁 기자가 가서 그 전쟁에 따라다니면서 그 전쟁에 이런 일이 났고 이렇게 했다, 어느 도시에서 이런 일이 났다, 이거를 알려서 할 때는 몇 년씩 걸렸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해요? 지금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냥 순간순간 다 알리고 보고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우리나라의 국회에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다는 이 정보도요, 순간에 전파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 놓고 우리가 기도도 하되 이거를 반대하는 입장, 그러니까 청와대에 이제 안건을 제시하는 그런 게 있어요. 청와대 그 이제 신문고라고 그래가지고 억울한 사정을 알려서 이거를 폐지하자. 이거를 더 이제 크게 강하게 올리자. 이거는 잘못됐다. 이런 것들을 알려서, 그래서 20만 명, 한 이제 어린아이가 교통사고로 그 학교 앞에서 그냥 급속도로 가는 차 안에서 이 차 때문에 어린아이가 갑자기 그 학교 가다가 죽은 그런 사건이 벌어졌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그 부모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청와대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한 그 건의사항에 20만 명이 동의를 하면요, 그것이 법에 통과가 돼요. 20만 명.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것을 놓고 그래서 막 동의합시다. 우리들이 이것을 철저히 반대하는 걸로 동의합시다. 이렇게 지금 막 나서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아니 우리나라가 지금 이 옛날에는 불교, 지금도 불교, 그 다음 유교, 그렇지만 이제 지금 불교, 근데 불교가 지금 점점 세력이 잠잠해져 가면서 우리 이제 기독교가 이제 앞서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지금 이게 강해지니까 기독교를 누르려고 없애려고 이런 발칙한 발언을 한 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이 법이 통과되지 않도록. 모든 법은 국회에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통과하면은 법이 되는 거예요. 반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도 정치나 또 경제나 이때 이제 이 지역에 이제 그 모든 그 지역을 통과하는 이런 그 구나 읍이나 또 이게 그 리나 아니면 우리 여기로 하면은 연희동, 동 이런 데에 많이 참여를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참여를 해서 지역사회도 복음화하도록 자꾸 그런 제안도 하고 또 그런 일들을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선한 일을 해가지고 영혼들을 전도하는 데 계속 인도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냥 기도만 한다고 예수만 믿는다고 잠잠하고 있으면 안 돼요. 성경에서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잠잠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적이 쳐들어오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일도 하고 성을 쌓는 일도 하고 또 총칼을 들고 나가서 싸움도 하고 전쟁에 나가서 싸움도 하고 이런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영적으로 지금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지만 그 악한 영들이 배후의 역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기독교를 계속 핍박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일들을 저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열심으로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하면서 그 현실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우리 대한민국 조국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김정은이 계속 지금 이를 갈고 있어요. 핵무기를 더 만들어 7차 지금 또 그 핵폭탄을 쓰겠다 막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이 위협하고 압박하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에 너무너무 우리나라는 여야 지금 대립으로만 서로 그냥 못 잡아먹어서 하늘 치는 이런 상황이 돼서 하나가 되지 못하고, 그런 상황에 지금 북한의 김정은은 더 지금 막 이를 부득부득 깔면서 전쟁을 일으키겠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이 나라 내 나라 내 나라, 여러분, 여러분의 나라잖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조국이 평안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한 가운데 전쟁이 없어야 평안한 거예요. 질병과 기근이 없어야 평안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평안한 가운데 나라가 완전히 강대국이 돼서 이제 온 세계 열방 나라에 우리가 잘 살고 또 이제 건강한 나라가 되면 무엇을 할까요? 우리의 목표는 오직 세계 선교예요. 세계 선교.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깨어서 복음 전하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온 세계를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목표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깨어 기도하기 위해서는 평안한 가운데 복음 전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되는데 저렇게 나라를 계속 전쟁을 일으켜가 침범하겠다고 하는 그 악한 족속들과의 악한 영들과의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